일시, 일시만 지정해두었으니까.
他にはクラス分けと担当生徒との顔合わせもある。
그 밖에는 이제 반 나누기와 담당 학생들은, 담당 학생들을 얼굴을 보는 것도 있다.
灰色の騎士の気骨、せいぜいひな鳥たちに示すがよい。
잿빛 귀신의 기골, 부디 병아리들에게 보여주는 게 좋아.
難しくて大変な職場。誇張でも何でもなさそうだな。まあいい。一応これをつけておくか。
힘든 직장, 과장은 아니었던 모양이군. 뭐 좋아. 일단은 이걸 붙여둘까? 아, 이건 기억나. 안경 쓰는 건 기억나네요. 여기서 병아리들이 모여있구만. 아, 학창시절 좋을 때다, 좋을 때야. 나이, 얘네 나이대가 어떻게 되더라? 한 열, 열여섯, 열일곱, 약간 고등학생 나이대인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어, 토아 회장이 열일곱이라고 했으니까 한국 나이로 치면 한 열아홉 됐을 거고.
あの女性は。
まさか黄金の羅刹。
저 여자는 방금의 나찰?
それにあの黒髪の人って。
게다가 저 흑발의 사람은, 응? 그 유명한?
さっきの
아, 아까의, 아까 만났던
マジかよ。
진심인 거냐?
予想外ですね。
예상해내요.
灰色の騎士。
잿빛의 귀신. 아, 기사.
嘘。
거짓말. 어, 나...
あれ、あの子って。
저 애는 서로 다 놀라고 있는데?
静粛に。許可なくさえずるな。
정숙, 허가 없이 떠들지 마라.
これよ りトールズ士官学院第二分校の入学式を執り行う。
지금부터 토로즈 사관학교 제이 분교 입학식을 거행한다.
略式のため式辞答辞は省略。ク ラス分けを発表する。
약식으로 진행한다. 약식으로.
まずははち組戦術科。
반을 발표한다.
担当教官はランドルフ・オルランド。
팔 반의 전술과 담당 교관은 란돌프 올란도.
うっす。呼ばれたやつは前に来てくれ。
이름 부른 녀석은 앞으로 나와줘.
ゼシカ、ウェイン、シドニー、マヤ、それにアッシュ、フレディ、グスタフ、レオノーラのはち名だ。
한 반에 여덟 명. <laughs>
次、きゅう組主計課。担当教官はトア・ハーシェル。
구 반 주계과 담당 교관 토아 허셸.
えっと、名前だけ呼ぶね。サンディちゃん、カイリくん、ティータちゃん、ルイゼちゃん、タチアナちゃん、バレリーちゃん、ミュゼちゃん、パブロくん、スタークくんのきゅう名かな。
음. 머릿수는 아직 제일 많네요, 여기가. 전술과 주계과 이렇게 두 개 있고.
はち組にきゅう組。戦術科に主計科か。
주계과는 약간 제 기억으로는 서포트하고 뭐 구급하고 이런 데였던 것 같은데.
すると残るは。
그럼 나머지는
静粛に。これより本分校を預かる分校長からのお言葉がある。
정숙히 이제부터 분교, 본 분교를 맡고 있는 분교장으로부터 말씀이 있겠다.
分校長、お願いします。
분교장님 부탁합니다.
うむ。
음.
第二の分校長となったオーレリア・ルグインである。
저희 분교장을 맡고 있는 오레리아 르긴다.
外国人もいるゆえ、この名を知る者、知らぬ者はそれぞれだろうが、一つだけしかと言えることがある。
외국인도 있으니까 이 이름을 아는 자 모르는 자 아, 제각각이겠지만 한 가지, 한 가지만 확실한 게 있다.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게 있다.
うすうす気づいている通り、この第二分校は捨て石だ。
<laughs> 뭐 느끼고는 있었겠지만 이 제이 분교는 버리는 패다. 응? 왜? 음, 뭔 개소리야?
本年度から皇太子を迎え、徹底改革されるトールズ本校。
자, 이번 연도 들어서 황태자님을 맞이하여 철저하게 개혁되는 토르즈 본교, 분교가 아니라 본교,
そこで受け入れられない厄介者や、曰く付きをまとめて使い潰すためのな。
거기에서 받아들여 줄 수 없는 성가신 녀석들이나 뭐 사정 있는, 사정 있는 애들을 음, 여기서 <laughs> 다루기 위해 뭐 그런 버림패라는 말을 한 것 같습니다.
そなたらも、そして私を含めた教官陣も同じであろ
뭐 그대들도 그렇지만 나를 포함해서 여기 있는 교관진들도 그렇다. 본교에 들어가지 못해서 약간 성가신 애들만 여기다 모아놓은 거, 아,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おいおい。
分校長、それはあまりに。
그건 너무 심한 말 아닌가요?
う。だが、常在戦場という言葉がある。平時で得難きその気風を学ぶには絶好の場所であるとも言えるだろう。
뭐 평상시에 얻기 힘든 그런 기풍을 배우기 위해서는 절호의 찬스라고 볼 수도 있다.
自らを高める覚悟なき者は今、この場で去れ。
자, 스스로 높이 올라갈 생각이 없는 자들은 여기서 떠나라.
教練中に気を緩ませ、女神のもとへ行きたくなければな。
교련 중에 뭐라고 해야 되지? 교련 중에 한눈을 팔아서 여신의 곁으로 가고 싶지 않으면 말이다. 죽고 싶지 않으면 떠나란 얘기죠. 한마디로. 그만큼 빡셀 거다.
ふふ。ならば、ようこそ、トールズ士官学院第二分校へ。
그럼 환영한다. 토르즈 사관학원 제이 분교에. 아무도 떠나진 않았네요.
若者よ、世の礎たれ。
젊은이들이여, 세상에 뭐 받침이 되어라.
かのドライケルス帝の言葉をもって、諸君を歓迎させてもらおう。
환영한다.
って、なんか気迫に飲み込まれちゃったけど。
뭔가 기에 눌려버렸는데.
ああ。結局のところ、僕たちはどうすれば。
얘는 무슨 반인지 아직 말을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 그냥 가버렸네. 결국 우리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
将軍、いえ、分校長。
장군님, 아니 분교장님,
そろそろクラス分けの続きを発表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슬슬 반 나누기를 계속 해주실 수 있나요?
ふふ、よかろう。
음, 좋다.
本分校の編成は、本校のいちからろく組に続くななからきゅう組のさんクラスとなる。
음, 그러니까 본교는 일 반부터 사 반까지 있는데 이 분교는 그거에 이어서 이제 오 반부터 구 반까지 세 클래스로 나눠지네요.
そなたらさん名の所属はなな組特務課。
그대들 세 명의 소속은 칠 반 특무과. 완전 소수정예네.
担当教官はそのもの、リーン・シュバルツァーとなる。
담당 교관은 거기에 있는 자, 린 슈바르처가 맡는다. 특무과 멤버들만 있다 따로 어디로 빠져나왔네요. 풍차가 돌고 있고. 아이네르 소요새, 작은 요새.
送られた図面で見ましたけど、こんなに大きいなんて。
이렇게 클 줄이야.
はっ、この程度ではしゃぐな。
이런 정도로 들뜨지 마라. <laughs> 갑분싸.
伝えていた通り、お前には各種オペレーションをやらせる。
마 전달한 대로 너에게는 각종 operation을 담당. 네, 굉장히 커여운 친구죠, 얘도. 얘는 이제 영웅전설 서, 섬의 궤적 이전에 하늘의 궤적에서 나왔던 캐릭터인데 굉장히 얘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다시 나와서 되게 반갑네요.
ラッセルの名と技術、せいぜい示してみるがいい。
굉장히 기계 덕후고요, 얘는. 기계 덕후라서 이런 큰 요새나 뭐 큰 약간 귀신 같은 거 보면 되게 되게 좋아해요, 그런 걸.
は、はい。
列車であった子、やっぱり第二の生徒だったか。
예, 공돌이 속성 가지고 있는 캐입니다. 아, 열차에서 봤던 아이 역시 음, 이번에 생도로 들어왔구나.
ラッセル。
얘도
どこかで聞いたことがある気もするが。
라스를 어디선가 들은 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それにしても、
마 그렇다고 해도 이 세 명 도대체 누구야? <laughs> 인사라도 좀 시켜주고 어딜 좀 가지.
なな組特務課。
어색.
偶然じゃないんだろうな。
음, 칠 반 특무과 우연은 아닌 것 같은데.
生徒数はたったのさん名。しかも、彼女までいるとは。
생도 수는 겨우 세 명. 그 밖에도 그녀까지 있을 줄은. 쟤를 뭔가 이미 알고 있는 듯한.
現在、戦術科と主計科はそれぞれ入学オリエンテーションを行っているが、
현재 전술과와 주계과는 각각 입학 오퍼레이션을 뭐 진행하고 있는데,
なな組特務課には入学時の実力テストとしてこの小要塞を攻略してもらう。
칠 반 특무과에게는 칠 반 특무과는 입학 시의 실력 테스트로서 이 소요새를 공략해 주어야겠다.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네.
こ、攻略？
공략?
そもそもこの建物は一体。
애초에 이 건물은 대체
アインヘル小要塞。第二と合わせて建造させた実験用の特殊訓練施設だ。
아이넬 소요새 제, 아, 제이 분교랑 막 통틀어서 같이 건조된 실험용의 특수훈련시설이다.
内部は動力機構による可変式で、難易度設定も思いのまま。
내부는 뭐 도력 장치에 의한 가변식으로 난이도 설정은 뭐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그런 요새. 내부의 그 예전에 제가 해봤던 기억으로는 내부 구조가 계속해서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適正対象として魔獣なども多数放たれている。
막 적성 대상으로 해서 마수들도 이제 풀어놨다고.
ま、魔獣？冗談でしょ。
이제 도력 장치를 이용해서 저거 자기가 원하는 난이도로 이제 설정을 하면은 그 난이도에 맞춰서 랜덤하게 바뀌는 요새, 예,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갈 때마다 맵이 달라져요. 그래서 마수 농담이죠.
なるほど。なな組、そして特務課。
과연 그렇군. 칠 반 그리고 특무과.
思わせぶりなその名を実感させる入学オリエンテーションですか。
뭔가 있어 보이는 듯한 그 이름은 <laughs> 그 이름을 실감시키기 위한 입학 오리엔테, 어, 오리엔테이션입니까?
新米教官への実力テストを兼ねた。
저 던그리드 전 해보진 않았는데 약간 그것도 랜덤 생성 맵이니까 로그라이크였나? 그게 로그라이트였나? 뭐 그 한국 그 그거죠? 인디게임. 음, 신인 교관에 대한 실력 테스트를 겸한.
ふん。話が早くて助かる。
그게 들어갈 때마다 바뀌고 죽으면 뭐 처음부터였나요? 그게? 아닌가? 죽으면 처음부터고 스킬이랑 아이템만 연동되는 거였나? 아, 뭐 그렇구나. 유튜브로만 봐가지고 저도.
と言っても、かつて君がいたなな組とは別物と思うことだ。
음. 이해가 빨라서 다행이구만. 뭐 그렇다고 해도 예전에 자네가 했던, 아, 자네가 있던 칠 반과는 음, 다르다고 생각하게.
教官である君自身が率いることで目的を達成する特務小隊。
교관인 자네가 자네 자신이 통솔하는, 통솔해서 목적을 달성하는 특무소대.
そういった表現が妥当だろう。
그런 표현이 적절하겠지.
なるほど。それで。
과연 그래서
ちょ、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좀 기다려주세요.
黙ってついてきたら勝手なことをペラペラと。
가만히 있으니까 정말 멋대로 이것저것 말하고 말이야.
そんなことは、ううん、こんなクラスに所属するなんて一言も聞いていませんよ。
그런 걸, 아니 그런 클래스에 소속되는 거 전혀 한마디도 듣지 못했어요.
適性と選抜の結果だ。
야부지는
クロフォード候補生。
적성과 선발의 결과다. 클로포드 후보생.
不満ならば荷物をまとめて軍警学校に戻っても構わんが。
통역방송, 예, 괜찮긴 한데 이게 보통은 다른 유튜버 보고 저도 해보는 건데 보통은 이제 한글, 한글어판이 없는 일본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저는 이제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게임을 한다는 게 좀 <laughs> 왜 이러고 왜 이러는지 좀 저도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다고 일본어로 된 거 저 혼자 이제 시청자는 잘 모르는 내용을 저 혼자 할 수도 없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좀 빡세네요. <laughs> 소닉이 최근 한국어로 <laughs> 어? 그런가? 포시즈 이런 것도 한국어로 안 나왔나?
근데 뭐 어차피 일본어 할 줄 아시고 하면은 뭐 그렇게 하는 것도 재밌을 수도 있고, 특히 소닉 같은 경우는 이제 대사량도 많지 않으니까. 아, 그 전에 애들도 그쵸. 영어 일본어만 나와서 왜 정발이, 아, 하긴 최근에야 뭐 한국어로 정발되는 게임이 많, 많은데 예전에는 잘 안 되긴 했었죠. 불만 있으면 짐 싸서 돌아가라고 하네요.
軍系学校。確かクロスベルの。
군계, 군경학원? 아, 크로스벨에.
納得はしていませんが、状況は理解しました。
어, 납득은 안 되지만 일단 상황은 이해했습니다. 얘, 얘는 약간 수능적인 애네.
それで自分たちはどうすれば？
그래서 저희들은 결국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요?
ああ、シバルツァー教官以下よん名は、商用祭内部に入り、しばし待機。
어. 슈바르처 교관 이외에 네 명은 소요사의 내부에서 잠시 대기. 네 종류의 마스터 코치를 받았습니다.
その間、各自情報交換と、シバルツァー教
아이스디포원님 어서오세요.
아이스대포님 어서오세요.
官には、候補生にアークスツーの指南をしてもらいたい。
그동안 각자 정보교환 또, 아, 겨, 정보교환이랑 슈바르처 교관에게는 후보생에게 아크스트노, 아크스트의 지도를 부탁한다. 아크스트라는 건 뭐 이 게임에 나오는 새로운 요소니까 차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はあ、これでようやく稼働テストができるか。
알겠습니다. 이걸로 겨우 가동 테스트를 할 수 있는가?
ぐずぐずするな、弟子候補。じゅっぷんで準備してもらうぞ。
は、はい。
십 분 안에 빨리 준비해서 와라. 하잇.
たく、聞いてた以上にふざけた学校みたいだな。
정말이지 들은 거 이상으로 어처구니 없는 <laughs> 학교인 것 같구만.
本来ならば、部外者には立ち入ってほしくないのだが。
뭐야, 원래대로라면 부외자에게 외부자라고 하는 게 낫나? 외부자에게 <laughs> 외부자는 들어오지 않았으면 했는데 아, 외국인.
言われなくても余計なことをするつもりはねえよ。
아, 말하지 않아도 쓸데없는 건 쓸데없는 짓은 하지 않을, 않을 생각이야.
あいつの入学を見届けたら、とっとと行かせてもらうぜ。
저 녀석의 입학을 끝까지 지켜보고서 바로 갈 테니까.
結構。皇族の紹介があるとはいえ、勘違いはしないことだ。
좋다. 황족의 소개가 있, 있었다고 해서 착각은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군.
この後、お仲間たちと帝国内でどう動くかも含めてな。
이 뒤에 동료들과 제국 내에서 어떻게 행동할지도 포함해서 말이다.
そいつはお前さんたち次第じゃねえのか。
응. 그건 너희들에게 달려있는 게 아닌가?
いろんな思惑が絡み合ってるとはいえ、こんな分校がポンとできちまう。
여러가지 사정이 있다고 해서 이런 학교가 뿅 하고 나타나 버리다니.
そんな状況を生み出してるのは、どこのドイツだって話だろうが。
さすがは A 級といったと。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규모의 학교랑 이런 시설이 이렇게 한순간에 지어버릴 수 있다는 거는 웬만한 사정이 있지 않고서야 힘든 일이긴 하죠. 돈도 자금도 많이 필요할 거고. 역시 A급이라는 건가? A급 유격사. 제가 A급 유격사였나? 그럴 거예요 아마.
機械仕掛けの訓練施設、博士ならではといった感じだな。
기계식 장치의 훈련시설. 음, 역시 박사, 박사이니까 할 수 있다는 느낌이군.
で、概要についてどこまで知っているんだ？
그래서 개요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고 있나?
詳しくは何も。
자세히는 아무것도.
地上は一辺五十アージの立方体、地下は拡張中ということくらいです。
지상은 오십 아주, 오십 아주 정도의 입방체, 지하는 확장 중이라는 것 정도입니다. 아는 게.
知り合いですか？
음? 아는 사이였나요?
まあそうだな。こんな場所で会うなんてさすがに想定外だったが。
음. 이런 장소에서 만날 줄은 꿈에도 몰랐지만
それはともかく、
뭐 그건 어쨌든
準備が整うまでの間、互いに自己紹介をしておこ
준비가 될 때까지 서로 자기소개를 하도록 하지.
う。申し訳ないが、到着したばかりで君たち二人のことは知らなくてね。
미안하지만 도착할 때까지 너희들 두 명의 일은 잘 몰랐으니까.
俺は
나는
名乗る必要なんてないでしょ。
음, 이름 댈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灰色の騎士、リーン・シュバルツァー。
이미 유명인이라서. 잿빛의 기사 린 슈바르처.
学生の身でありながら、いちねんはん前にあった帝国の内戦を終結させ、クロスベル戦役でも大活躍した若き英雄。
학생의 신분이면서 일 년 반 전에 있었던 제국의 내전, 내전을 종결시킨, 종결시키고 크로스벨, 크로스벨 전쟁에서도 이제 대활약한 어린 영웅, 젊은 영웅.
帝国どころかクロスベルでも知らない人はいないくらいの有名人じゃないですか。
제국뿐만 아니라 크로스벨에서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유명인이잖아요. <laughs> 그러면서 뭘 이름을 대.
補足すると、その後も在学しながら帝国各地の事件や変事を解決し、
보충하자면 그 뒤에도 뭐 재학하면서 학교, 아, 학교에 다니면서 제국 각지의 사건을, 사건이나 어, 뭐 변사를 해결하고 이상한 사건들.
昨年じゅうが つの北方戦役ではオーレリア、オレス両将に協力する形でノーザンブリア併合に貢献したらしい。
작년 시월에 북방전역이라는 전투에서는 오레리아 그리고 월레스 두 장군에게 협력, 아, 민브, 민, 민브레이크님 어서오세요.
민브레이크님 어서오세요.
두 장군에게 협력하는 형태로 노잠브리아 합병까지 공헌한 것 같, 음, 공헌했다는 것 같다.
そ、そうなの？オーレリアってさっきの。
아, 약간 다른 나라 침략해서 합병하는 것까지 얘가 지금, 아, 안녕하세요 민브레이크.